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한번 수학쌤 피하기 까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에 들어갑니다. 유튜브. 유튜브에 들어가서 <clears throat> 어, 수학쌤 피하기 까는 법이라고 칩니다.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 휴대폰으로 하는 방법입니다. 휴대폰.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 발제 수학교실 모바일 이런 게 있는데요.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댓글 밑에 내리면 다시 수정해서 올립니다. 여기 있는데 이걸 터치해서 다운로드 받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있죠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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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